변화 혁신의 리더십 제9주차 <clears throat> 혁신의 확산에 대해서 제9주차 수업은 변화와 혁신의 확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혁신이 만들어지면 이것이 널리 전파되어서 국가나 사회 또는 조직체가 변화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이것이 확산되어야 합니다. 이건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가 감염되어 확진을 받는 것과 유사한데 바이러스는 의료 안전을 위해 바이러스 확산은 억제되어야 하지만 혁신의 확산은 널리 퍼져서 확대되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먼저 에피소드를 하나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에피소드 주제는 여러 인사들의 리더십에 대한 발언입니다. 오늘 수업의 주제는 혁신의 확산입니다. 혁신을 채택하고 나서 다음으로 중요한 과업은 혁신을 널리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확산이 없이 제한된 구역에서만 혁신이 있다면 인류의 진보는 매우 더디게 진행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혁신 확산 수업에서 학습할 주요 내용은 혁신 확산의 이론과 주장자들을 살펴보고 chasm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수업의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시간처럼 수업 전에 먼저 에피소드를 하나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업의 주제인 변화의 확산, 확산의 과정, 확산과 사회 시스템의 역할, 그리고 혁신의 측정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리더십에 대한 명언을 중심으로 에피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걸 한번 읽어본다면 리더십에 대한 간단한 개념을 머릿속에 넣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드러커는 리더십이란 인간의 시야를 넓혀주고 높은 업적을 달성케 하며 보통의 레벨을 넘어선 인격을 도약시키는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드러커는 20세기 최고의 경영학자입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명한 경영자의 미래에 대한 언급은 앞으로 경영자는 회사를 자신이 관리하고 직원을 선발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에 의해서 경영자가 선택되는 방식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정반대 차원에서 미래를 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공공기관에서는 지금 하급자 평가라고 해서 고위급을 승진시킬 때 하급자의 평가 결과를 받아 활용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토로라 전 회장 로버트 갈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더십이란 혼자 가기를 두려워하는 곳으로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다. 리더는 남들이 가지 않은 곳을 먼저 가는 자이며 두려움을 극복하고 생존해야 합니다. 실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다음에는 남을 지도하고 인도해야 하는 위험도 무릅써야 합니다. 햄필과 쿤스는 리더십이란 집단으로 하여금 목적을 공유하도록 활동을 지휘하고 감독하는 사람들의 독특한 행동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리더십의 정의를 학습할 때 보았던 개념과 유사하죠. 조지 알 테리는 리더십이란 집단 목표의 달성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노력하도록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활동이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자발적이라는 말이 눈에 띕니다. 그렇죠. 리더십은 자발적인 활동을 전제로 하는 것이지 강압적이거나 위협적인 강요에 의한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 강화법은 자발적 동기를 부여하기에 좋은 방법이지요. 로버트 탄넨바움은 리더십이란 커뮤니케이션의 과정을 통해서 <clears throat> 어떤 특정한 목표 달성을 지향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행사되는 대인 간의 영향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리더십에서 커뮤니케이션의 역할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죠. 커뮤니케이션을 반드시 명시적일 필요가 없죠. 이해, 공감 등도 무언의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라쿠 벨링은 리더십이란 목적을 성취하도록 집단의 활동들에 조직적으로 영향을 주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얘기를 했지만 이제 의미 있는 말은 로버트 캘빈 전 모토로라 회장의 말인 리더십이란 <clears throat> 혼자 가기를 두려워하는 곳으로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보면 리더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일을 혼자서 해야 하니까요. 계속해서 다음 쪽에서도 리더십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임스 쿠제의 말입니다. 리더십은 자리가 아니라 그 과정이다. 문스는 리더십이란 사기를 진행시키는 창조적이고 직접적인 힘이다라고 했습니다. 베니스는 리더십이란 리더가 추종자들을 바람직한 방향으로 행동하도록 이끌어가는 과정이다라고 했죠. <clears throat> 피들러는 리더십이란 조직 구성원들의 작업을 지시하고 조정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홀랜드와 줄리안은 리더십이란 두 사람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관계의 존재이다 라고 했죠. 리더십이란 집단의 구조를 창시하고 유지하는 것이다 라고 스톡데일은 얘기를 했습니다. 바스라는 사람은 리더십이란 부하들을 변화시키고 성취할 수 있는 목표의 비전을 창조하고 그 목표들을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을 명확히 표명하는 것이다 라고 했죠. 피터는 리더십은 비전이요 우렁찬 응원가요 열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캠벨은 리더십은 바람직한 기회를 창조하도록 자원들을 집중시키는 행위이다 라고 했죠. 보비는 리더십은 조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타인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그들을 동기부여하는 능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중에 인상 깊은 말은 제임스 쿠제의 말입니다. 즉 리더십은 자리가 아니라 그 과정이다. 어찌 보면 리더십은 지도자의 자리 같기도 하고 실제 그렇지만 변화 혁신을 통해서 타인에게 영향을 주는 그 과정이라는 말이 인상적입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리더십은 비전이요 우렁찬 응원가요 열정이다라고 주장하는 피터의 말도 인상적입니다.
자, 다음은 변화의 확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의 확산 모델 중에 선형 혁신 모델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즉 평면적으로 놓고 보아서 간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 혁신의 확산에 대한 모델입니다. 먼저 새로운 발명이나 아이디어가 나오고 이것이 혁신으로 채택되어 확산이 되는 경우입니다. 다른 하나의 모델은 해동, 변화, 재동결이라는 모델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로운 혁신이 나타나면 과거에 이루어진 동결된 혁신을 녹인다는 말입니다. 즉 과거의 혁신적 제품이나 프로세스를 녹여서 풀어헤치고 변화를 주어서 다시 동결시키면, 즉 얼려가지고 덩어리를 만들어 굳어지게 하면 그것이 앞으로 향후 쭉 유지됩니다. 즉 얼어붙은 것을 녹여서 변화를 주어 다시 얼리면, 즉 재동결하면 과거의 혁신은 새로운 혁신으로 대체되고 굳어져서 새로운 혁신이 쭉 앞으로 유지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clears throat> 혁신이 확산하는 데 있어서 확산의 요소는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교재에는 111쪽에 나와 있습니다. 확산의 요소는 혁신, 채택자, 의사소통 채널, 시간, 그리고 사회 시스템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먼저 혁신입니다. 혁신은 확산의 요소에 관련된 현재 지식과 관련해서 광범위한 범주를 다루는 개념입니다. 개인 또는 다른 채택 단위에 의해 새로운 것으로 인식되는 모든 아이디어, 제품, 실제 또는 대상을 모두 혁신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채택자입니다. 혁신의 채택자는 최소한의 분석 단위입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 채택자는 개인이지만 조직, 즉 기업, 학교, 병원 등을 포함한 소셜 네트워크 내의 클러스터 또는 국가일 수도 있습니다. 확산의 세 번째 요소는 의사소통 채널입니다. 확산은 정의상 사람이나 조직 간에 발생합니다. 그런데 통신 채널을 사용하면 한 장치에서 다른 장치로 정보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확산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당사자 간의 의사소통 패턴 또는 기능을 설정해야 합니다.
넷째, 시간입니다. 혁신이 채택되려면 시간의 흐름이 필요합니다. 그것들은 아주 거의 짧은 시간 안에, 즉 순식간에는 채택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어떤 연구에서 보면 농민들이 마음에 드는 옥수수 종자를 채택하는데 10년이 넘게 걸렸고, 농민들은 옥수수를 채택 후에 몇 년 동안 새로운 옥수수에 자신의 노동의 일부를 할애했다고 합니다. 다섯째로 확산의 요소는 사회 시스템입니다. 사회 시스템은 외부 영향과 내부 영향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외부 영향은 대중매체나 조직 또는 정부 명령을 의미하고, 내부 영향은 사회적 관계나 다른 선도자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사회 시스템에는 많은 역할이 있으며 그 내부 영향과 외부 영향의 조합은 잠재적인 채택자에게 미치는 총 영향을 나타냅니다. 혁신의 확산 이론은 맨 처음 비주얼하게 보여주는 학자는 가브리엘 타드의 혁신의 S형 곡선입니다. 가브리엘은 <clears throat> 혁신의 확산 결정 과정을 5단계로 구분했습니다. 그것은 지식, 태도 형성, 채택 또는 거부 결정, 구현 및 사용, 결정의 확인입니다. 가브리엘이 정리한 확산의 S형 곡선을 그린 것 같은데, 왼쪽 첫 번째 곡선은 현재 기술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곡선은 현재 성장률은 낮지만 현재 기술을 능가해서 더 높은 수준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기술을 보여줍니다. 두 곡선 다 S자 모양을 이루는데 처음에는 조금씩 성장하다가 나중에는 최대한 포화 상태가 돼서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고정된 직선형으로 되어버립니다. 자, 이제 혁신의 확산에 대해서 가장 유명한 로저스의 혁신 확산 곡선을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해보죠. 로저스에 의해서 1962년도 도입된 혁신 확산 모형은 새로운 기술 혹은 혁신이 시장에서 어떻게 수용되고 널리 퍼져나가는가를 이론적으로 설명한 모형입니다. 혁신이 스스로 채택하기 위해서는 혁신이 널리 채택되어야 합니다. 혁신이 채택되는 과정에 어느 시점에서 급격한 확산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혁신의 확산 속도나 비율이 임계 질량에 도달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혁신을 채택하는 자의 범주는 혁신가, 초기 채택자, 초기 다수 채택자, 후기 다수 채택자, 그리고 후발주자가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새로운 기술은 초기에 혁신가 혹은 초기 수용자들에게 전파되고 이후 다수로 전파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전기기관, 자동차, 전화 등이 이런 모습을 띠면서 시장에서 수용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실제 수리적으로 보면 이렇게 종모양의 곡선이 만들어지지는 않지만 개략적으로 구성해서 보면 이렇다는 의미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약 2.5%를 차지하는 혁신가들을 살펴봅시다. 혁신가들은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사회적 지위가 가장 높으며 재무 유동성이 있으며 사회적이며 과학적 출처와 가장 밀접한 접촉을 하고 다른 혁신가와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위험 허용 능력은 궁극적으로 실패할 수도 있는 기술을 채택하도록 합니다. 금융자원은 이러한 실패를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그래프에서 보면 13.5%를 차지하는 조기 채택자, 즉 early adopters를 보시죠. 이러한 개인들은 채택자 범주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여론 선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opinion leader group이죠. 조기 채택자는 사회적 지위, 재정 유동성, 고급 교육 수준이 높으며 후기 채택자보다 사회적으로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혁신가보다 채택을 선호하는데 더 신중합니다. 그들은 적절한 의사소통 방식을 사용해서 핵심적 커뮤니케이션 위치를 유지하도록 지원합니다. 셋째로 34%를 차지하는 초기 다수, 즉 early majority group입니다. 그들은 혁신가들과 초기 채택자들보다 훨씬 더 긴 시간 후에 혁신을 채택합니다. 초기 다수 채택자들은 평균적인 사회적 지위 이상이며 사회조직에서 거의 초기 채택자와 접촉하는 지위를 갖지 않는다고 합니다. 넷째로 역시 34%에 달하는 비중을 차지하는 후기 다수 채택자입니다. 그들은 평균적인 채택자들이 채택을 한 이후에 혁신을 채택합니다. 이 사람들은 높은 회의를 합니다. 즉 혁신에 접근하고 사회에서 대다수가 혁신을 채택한 후에 혁신에 접근합니다. 후기 대다수는 일반적으로 혁신에 대해서 회의적이며 평균 사회적 지위 미만, 그리고 재무 유동성이 거의 없으며 초기 다수와 후기 대다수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였으며 오피니언 리더와 접촉은 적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16%를 차지하는 후발주자, 즉 laggards입니다. 그들은 혁신을 채택한 마지막 사람입니다. 이전 범주 일부와 달리 이 범주의 개인은 의견 리더십, 즉 여론 선도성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습니다. 이러한 개인은 일반적으로 변화 대행자나 관리자를 혐오합니다. 후발주자는 일반적으로 전통적, 가장 낮은 사회적 지위, 가장 낮은 재무 유동성, 채택 직종에서 혁신 채택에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고 가족 및 친한 친구와만 접촉하는 데 중점을 두는 범주 사람들입니다. 이번에 보여주는 그림은 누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혁신 수용 누적 그래프입니다. 혁신에 대한 수용을 시간 흐름에 맞춰서 누적된 형태로 보면 완만한 S자형 그래프를 띱니다. 결국 신기술 혹은 혁신은 조기에 일부 수용자들에게만 전파되다가 기업체들의 보편화되면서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다가 충분히 보급되면서 다시 완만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1991년 제프리 무어에 의해서 제기된 chasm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hasm이란 원래 협곡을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제프리 무어는 이 단어를 신기술이 초기에 수용되는 모습을 보이다가 판매가 급감하고 시장에서 사라지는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특히 인터넷 대중화와 함께 IT 신기술이 선보이기 시작했던 80년대 말에 이러한 현상이 많이 나타나면서 각광을 받은 개념입니다. Chasm이 나타난 이유는 신기술이나 혁신에 열광하는 혁신가나 초기 수용층과 대중 간의 가치에 대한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혁신가들이나 초기 수용층은 새로움에 열광하지만 대다수 소비자들은 새로움보다는 효용성이나 편리함 또는 자신들의 수준에 맞는 기술적 쓰임새, 가격이 맞다면 혁신이나 신기술이 chasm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아닐지는 해봐야 알 수 있다는 결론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다수 선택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으니까요. Chasm 이론을 보다 사회적 관점에서 보충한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하이프 사이클 가설입니다.
하이프 사이클 이론은 혁신의 과대포장 주기 이론이라 불립니다. 가트너가 1995년부터 기술에 대한 평가를 하면서 선보인 것이 신기술의 과대포장 주기 이론입니다. 이 모형은 기존 혁신 확산 모형과 X축은 시간의 흐름을 같지만 Y축은 수용자의 규모가 아니라 현실성, 즉 주로 언론이나 세간의 관심으로 해석한 것인 현실성으로 바라봅니다. 즉 사회적인 관심도로 인해 <clears throat> 특정한 신기술이나 혁신이 과장된 형태로 부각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초기 혁신가들에게 수용된 이후 그 기술이나 혁신의 부정적인 측면이 드러나면서 급격하게 기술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수용층은 감소하게 됩니다. 이 감소 현상은 앞서 설명드린 chasm 현상으로 이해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정적인 평가에 대한 개선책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어떤 기술이나 혁신들은 다시 그 가치를 재조명받고 시장에 다시 수용되기도 합니다. 가트너는 이 모형을 통해 매년 신기술이나 혁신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위 그래프상에 어디에 위치하는가를 발표합니다. 이를 통해 많은 기업들은 신기술에 대한 시장 내 위상을 파악하게 됩니다. 물론 이 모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과연 이것을 순환주기로 볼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저 단순히 신기술의 시장 수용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지 등에 대한 것이 그 비판입니다. 이런 개념적 모델들이 경영이나 마케팅에 접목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새로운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이폰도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전까지 거의 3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개발 기간까지 더하면 거의 7년 정도 걸렸죠. 개인용 캡슐 커피 머신 네스프레소는 1980년대 초에 개발되었지만 실제 상용 제품은 1991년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의 많은 신기술과 혁신은 무수히 오랜 시간을 거쳐 시장성을 갖추고 시장에서 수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많은 기업들은 마치 신제품 하나 나오면 하루아침에 영광을 거머쥘 것으로 예상하곤 합니다. 비디오 2에서 계속되겠습니다.